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40대이고 5살짜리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기 엄마입니다. 외모가 연예인급도 아니고 대단하게 동안도 아닌 제게 아주 큰 고민이 하나 있어요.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고 하죠. 그게 바로 저를 보고 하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는 꽤 얌전한 고양이로 지인들 사이에서 통했지만 본 모습은 생판 다른 사람이었지요. 낯가림이 심해서 정말 편한 사람들이 아니고서야 말을 잘하지 않는 모습 때문에 얌전하다고 비춰진 부분입니다. 친한 지인들 앞에서는 말도 많고 애교도 부리고 별짓을 다 하죠. 남편과 연애를 할 때도 연애 초반에 제게 많이 하던 말이 제 속을 잘 모르겠다는 말이었어요. 그만큼 제가 포커페이스도 잘하고 티를 내지 않는 스타일인데 연애 기간이 길어질수록 제 본 모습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남편은 오히려 그 모습이 훨씬 좋다면서 많은 사랑을 제게 줬고 그렇게 결혼까지 골인했네요. 뭐가 그리도 급했는지 아이도 결혼과 동시에 바로 임신하고 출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만 보면 별 문제도 없고 잘 살고 있는 여느 평범한 가정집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틀렸지요. 집 앞 마트를 가도 하다못해 병원을 가는 길에도 그렇게 연하남들이 연락처를 물어봅니다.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이게 반복이 되니 귀찮기도 하고 조금 그렇더라고요. 아이가 있는 애엄마라고 말하면서 늘 넘겼는데 이날은 달랐습니다. 남편 찬스를 쓰고 자유부인의 날이라 지인과 오랜만에 담소를 나누며 술 한잔을 했어요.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술을 마시니 애 낳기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서 괜히 기분이 좋더라고요. 한참 즐기고 있는데 딱 봐도 어려 보이는 남자가 제게 연락처를 물었습니다. 애엄마라고 가시라고 하니 그게 뭐가 어때서요? 라고 되묻는 거예요. 이 되물음에 너무 놀라서 아니 아이가 있는 가정주부라니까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러자 제게 그러는 거예요. 헬스장에서 저를 봤고 꽤 오랜 시간 지켜봤다고 유부녀인 건 알고 있었다면서 시간 한번 내달라고 했습니다. 그동안은 뭔가 하룻밤 저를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는 남자들만 꼬였는데 이 사람은 뭔가 달랐어요. 그래도 가볍게 무시를 해주고 지인과 술을 마셨습니다. 오랜만에 자유부인으로 술자리를 한 거라서 기분이 참 좋았고 결국 과하게 먹어 만취를 했어요. 만취를 한 저만큼이나 취했던 지인을 우선 택시를 태워보내고 나니 몸에 힘이 쫙 풀렸습니다. 솔직히 잘 기억도 나지 않는데 아까 그 남자가 제 몸을 잡아주며 부축을 해줬어요. 제가 다니는 헬스장이 아파트 상가에 있는 거라 집이 같았습니다.
말하기를 집이 어차피 같으니 택시를 타고 같이 가자고 하기에 몸도 못 가누겠어서 알겠다고 했어요. 그리고 눈을 떠보니 호텔에서 그 남자 팔베개를 하고 있었습니다. 이게 무슨 일이지 싶어서 화들짝 놀라는 그 순간 잃어버린 필름 조각들이 하나씩 떠올랐어요. 택시 안에서 잠이 들었는데 제가 중간에 토할 것 같아서 함께 내렸고 합의하에 호텔까지 들어갔습니다. 무슨 자신감인지 호텔에 들어와서 와인까지 먹고 그 남자와 해버린 거예요. 저도 제가 대체 왜 그랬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일은 벌어졌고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. 당장 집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에 주섬주섬 옷을 입는데 제게 그러더라고요. 같이 가자고, 그렇게 피하지 말아달라고. 제가 만들어둔 그 세상 깨지 않을 테니 이렇게 한 번씩 데이트를 해달라네요. 어처구니 없는 소리라면서 버럭해버리고 집으로 왔습니다. 이후 헬스장에서 몇 번을 마주쳤고 아파트 내에서도 마주치면서 뭔가 불안했어요. 제가 잘못한 게 있으니 너무 불안해서 이사까지 가고 싶을 정도였습니다. 그런데 술김에 잃어버린 기억들이 생각날수록 그 사람과 너무 뜨겁고 좋았다는 기억에 이래서 연하남 연하남 하는구나 싶었어요. 결국 참지 못하고 제가 먼저 연락을 했습니다. 남편에게는 동네 엄마랑 밥 먹고 오겠다고 거짓말을 하고 곧장 호텔로 갔어요. 가서 룸서비스로 저녁을 먹으며 또 와인 한 잔을 했습니다. 맨정신에 보낸 그 시간은 더 황홀했고 너무 좋았어요. 남편을 포함해 여태껏 이렇게나 저를 만족시켜준 남자는 정말 난생 처음이었습니다. 그 정도 정이라고 이후부터는 자꾸만 생각이 났어요. 남편과 시간을 보낼 때면 비교가 되어 흥미를 잃기도 했고 하기 싫었습니다. 제가 진짜 나쁘다는 걸 알지만 40인생 살며 처음으로 그렇게 만족을 해봐서 그런지 멈출 수 없었어요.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폭주기관차처럼 저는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그 사람과 달렸습니다. 주에 한 번 보던 게 주 3회로 늘어나고 그냥 틈나면 만났어요. 하루는 제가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. 너는 내가 왜 좋냐고 몸 때문이냐고 물으니 그걸 안 해도 저랑 만날 수 있으면 좋겠대요. 솔직히 이혼했으면 좋겠는데 그건 선 넘는 걸 아니까. 아무 말 없이 이렇게 숨어서라도 저와 시간을 보내는 거라고 하더군요. 약속 하나만 해달라고 한 게 1년에 딱 한 번 3일 정도 여행을 가달라고 했습니다. 온전히 3일이라는 시간 동안 아무 걱정 없이 저와 행복하게 즐기고 싶다고요.
그 말을 듣자마자 남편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. 제가 정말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집이 저희 집에서 3시간 거리거든요. 그런데 일이 좀 있다고 나중에 말해주겠다며 딱 일주일만 다녀오겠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람과 제주도로 일주일간 떠나 있었어요. 제 딸만 보면서 살았던 제가 이렇게 정신이 나가 있었습니다. 제가 여행 간 일주일간 딸 아이는 시댁에서 봐주셨고 보고 싶었지만 일주일만 딱 일주일 동안만 이 사람에게 집중하고 싶었어요. 평범한 커플들과 다를 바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니 너무 행복했습니다. 아, 이런 게 바로 행복이지 느끼면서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. 일주일만 이렇게 행복하게 보내고 우리 이제 주에 한 번씩만 보자고 했습니다. 자꾸 이 사람에게 빠져있다 보니까 제 생활 자체를 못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한마디로 제가 정신 나가 있는 걸 스스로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 저를 포기할 수 없다네요. 제발 이혼하고 와주라고 빌고 또 비는데 그걸 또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. 처음에는 그 사람 몸이 좋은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저도 사랑하고 있더라고요. 딸아이 함께 키우면서 그렇게 살자는 그 말에 문득 상상까지 했습니다. 도대체 어쩌려고 이러는 건지 저도 제 자신이 너무 답답하고 미치겠는데 솔직히 흔들려요. 남편이랑 이혼하고 정말 저 사람과 시작을 할지 아니면 이 상태로 즐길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이 상태로 즐기다 저 사람에게 다른 여자가 생기면 제가 미칠 것 같더라고요. 참 이기적이고 애매한 이 상황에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 겁니까? 저는 아이는 무조건 지키고 싶고 그냥 어느 하나 포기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